서정윤 시집 홀로서기 세 번째. 보고 싶은 마음을 오래 참으면 별이 된다고. 홀로서기. 보고 싶은 마음을 오래 참으면 별이 된다고. 작은 창으로 바라보는 하늘이 유난히 맑다. 늘상 시행착오 속에 살면서 나를 있게 해준 신이 나에게 원하는 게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 숱한 밤을 밝혀도 아직도 나는 나의 얼굴을 모르고 있다. 훌쩍 떠나버리고 싶은 역에서 그냥 그렇게 자신을 속이고 있다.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라지만 발길을 막고 서 있는 건 내 속에 나 혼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인가. 새로운 자리를 찾아 나서는 풀씨들만큼 충실한 씨앗이 되지 못했다. 그리움이 익으면 별이 된다고. 내 속에서 빛나는 건 미처 못 지운 절망의 아픔들, 아직도 눈을 뜨고 있다. 나는 여기 있는데 내 마음은 어디를 다니고 있는지 아직 알 수가 없다. 술잔 속에서 그대가 웃고 있을 때 나는 노래를 부른다. 사랑의 노래를. 보고 싶은 마음들은 언젠가 별이 되겠지. 그 사랑을 위해 목숨 걸 때가 있다면 내 아픔들은 모두 보여주며 눈물의 삶을 얘기해야지. 연기처럼 사라지는 인생을 위해, 썩어지는 육신을 위해 우리는 너무 노력하고 있다. 노을의 붉은 빛을 닮은 사랑의 얼굴로 이제는 사랑을 위해 내가 서야 한다. 서 있어야 한다.